특히 티케이 쪽 형님들의 생각이 바뀌고 있다. 장동혁이 대표가 될 수 있었던 거는 그 티케이 쪽 형님들이 그럼 장동혁 한번 가보자
어.
오로지 그거죠. 오로지 그거예요.
라고 했기 때문에 된 거예요.
네.
예.
근데 그 형님들이 지금 보니까 지역구 가가지고 얘기 들어봤더니 야 이거 잘못하면 좆된다.
음. 아, 장동혁이 안 되겠어.
아, 우리
아.
대구시장도 분위기 좀 심상치 않아. 이른바 이제 티케이의 언더진영들 아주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는 지역 영주들, 자, 뭐 주호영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분위기가 지금 바뀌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
예. 어.
그리고 최근에 재선 그룹이라고 해가지고 목소리를 구체적으로 내는 사람이 권영진 의원이에요. 대구시장 출신. 오늘도 에스비에스 라디오 나와가지고 이거 이대로 가면 안 된다라고 막 난리를 쳤습니다.
오.
심지어 장동혁 대표 지난주에 내가 만났을 때는 이거 우리 쪽으로 방향 전환해가지고 가겠다고 약속했었는데 약속 안 지키고 있다.
어.
이런 얘기까지 구체적으로 해요. 주호영, 권영진에다가 오늘 아침에 또 청년 최고위원이 우재준입니다. 우재준이 오늘 아침에 최고위원회에서 뭐라 그랬냐? 지금 과거를 극복하고 미래로 나아가야 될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. 자, 이 발언 누구랑 비슷하냐? 진종오랑 거의 유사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.
아.
아.
주호영, 권영진, 우재준. 우재준이 뭐 자기 의지가 있어가지고 자기 정치적 판단이 있어가지고 말하겠어요? 우재준이 입이 없습니다.
네. 이분 있지 생각이 없는 거겠지.
어, 그렇지. 입만 있지.
<laughs>
저 당에서 대구의 초선 지역구 의원이라는 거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.
생각할 짬이 아닌 거지.
삼선 이상 하고 생각해.
그렇지.
군대보다 더 하거든.
아.
사실 이제 그 나이, 그 어린 나이에 대구 지역구 국회의원이 된다는 거는 혼자만의 힘으로 사실 거의 불가능. 아버지가 존나 짱이거나.
야, 너 해! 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못합니다. 그러면 우재준이 나와서 저 얘기를 할 때는 결국 누구의 의지냐? 대구 형님들의 의지.
예.
티케이 형님들이 야, 가서 좀 얘기 좀 해.
야, 이거.
라고 하니까 최고위원회에서 발언하는 거야.
야, 이 마피아가 다른 도시에서 라스베가스 조종하는 거랑 똑같아.
예. 아, 완전히 똑같아요.
아, 예.
완전 똑같아. 씨.
저 조직은 정당이라고 하기 어려워. 일종의 그 깡패 집단이라니까?
마피아 구조야, 이거는.
삼합회나 이런 거랑 비슷하다.
어.
그러니까 영화 신세계의 그 주주총회를 얘기했잖아요. 깡패들도 주주총회를 합니다. 하지만 그거는 우리가 아는 주주총회가 아니죠.
예.
근데 지금 티케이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. 장동혁으로 지금 우리 지방선거까지 갈 수 있냐 이거?
안 된다. 어.
야, 이 분위기로 가면 우리 다 박살날 것 같은데? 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니까 이거 뭔가 다른 대안을 찾아야 된다. 그러니까 다른 것들이 좀 튀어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.